예, 오늘 예배 함께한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모든 삶과 가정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그래서 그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어, 또 오프라인으로 예배 드리시는 분들 영상이 안 나온다고 예, 이상하게 생각, 또 이게 문제가 좀 있어가지고 <laughs> 예, 안 나오네요. 갑자기 또 생긴 거라 이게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오늘 또 예배 드릴 때도 뭐 이게 기계도 자꾸 문제를 일으키고 하는데, 예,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에 예, 사단도 역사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더 강하게 큰 역사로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 지난주에 말씀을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야 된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영혼이 죽어서 그 사망의 향기를 풍기는 삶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충만하게 되어서 그리스도의 그 생명의 향기를 여러분들이 풍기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듣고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지키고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삶 또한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냥 우리가 구원받는 것으로 끝나면 그것은 외발 자전거를 타는 거랑 비슷합니다. 굉장히 어렵죠. 예, 위태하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 말씀과 구원받은 예, 정말 그 구원의 능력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의 능력으로 삶에 실천하는 그 말씀의 그 두 바퀴로 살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미국에 예, 한참 이 인종차별 때문에 문제들이 많죠. 지금까지 미국의 이 인종차별 정책들이 미국에서는 굉장히 이슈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 흑인 예, 범죄자들이나 흑인들을 이렇게 대할 때나 백인들을 대할 때 그 차이점이 있죠. 얼마 전에도 예, 그 흑인들을 예, 정말 이게 무력으로 제압하는 과정 속에서 많은 문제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이 백인, 백인 우월주의가 미국에 굉장히 심하죠. 미국뿐만이 아니죠. 유럽에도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뭐 벨기에 같은 나라 같은 경우는 예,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예능을 촬영하러 갔을 때 이 벨기에에서 예, 우리나라 동양인들을 향해서 심지어 촬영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 동양인들을 비하하고 이상한 제스처를 취하고 예, 그런 일들을 하는 것들을 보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예. 근데 이 미국은 어떻습니까? 이 미국의 링컨 대통령이 노예제도를 철폐하고 미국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아, 우리 예전에 잘못했던 노예제도를 찬성했던 우리의 모든 죄들을 회개하고 그들이 예, 다시 한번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문제들을 해결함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교회들이 묵인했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교회들이 외면했기 때문에 지금 또 그 상처와 갈등들이 남아서 예, 미국에는 많은 아픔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어, 요 얼마 전에 이게, 이게 인터넷을 보게 되었는데 요즘 시골 학교 왕따 현황이라는 것들을 이렇게 예, 뭐 제목으로 어떤 예, 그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거기 보니까 시골 학교에 아이들이 한 학급에 다섯 명밖에 없다고 합니다. 다섯 명밖에 없는데 어떤 유튜버가 이게 강의를, 아, 유튜버가 아니죠. 어떤 선생님이 강의를 하러 갔는데 이 네 명의 아이들이 한 명의 아이를 괴롭히고 있었다고 합니다. 예. 근데 그 학급은, 예, 그 학급은, 예, 그죠? 한 명, 예, 그, 그 학급에는 다문화 가정의 아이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네 명의 아이들이 한 명의 아이들을, 한 명의 아이를 괴롭히고 있었는데, 여러분, 그 한 명의 아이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많은 사람들은 이 한 명이 다문화 가정의 아이였을 거라고 생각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이 한, 이 괴롭힘을 당하는 이 아이는 한국인 학생이었고 한국인 가정의 학생이고 이 네 명의 아이가 다문화 가정의 아이였다라는 겁니다. 예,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밑에 달린 댓글들을 보니까 이래서 이래서 예, 그죠? 외국인 노동자들은 받으면 안 돼. 와서 우리나라 와서 뭐를 일자리를 뺏어가고 우리나라에서 정착해가지고 우리나라 혜택 다 받아 누리고 우리나라 돈은 다 어디로? 외국으로 보내고 뭐 이런, 예, 수많은 댓글들, 부정적인 댓글들이 막 달리기 시작한다라는 거죠. 이 부정적인 댓글들이 그 가운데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물론 어떤 정책적인 부분에서 잘못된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문제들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되냐라는 거죠. 어떻게 그럴 수 있나? 그래서 요즘 뭐 극우 보수 기독교 세력들을 보면 어떻습니까? 각각 득달같이 일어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일어나서 데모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인은 항상 무엇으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생각으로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제 이승재 목사님이셨나요? 네, 그죠? 어제 목사님의 그 설교에 보면 그리스도인은 항상 말씀으로 내 삶을 해석해야 된다. 그리스도인은 내 삶을 재해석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우리가 살아온 인생들을 이제 과거의 인생들이 아니라 이제는 주님 안에서 새로운 인생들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걸어가는 일을, 걸어가는 우리의 삶의 길을 우리는 말씀으로 재해석해서 걸어가는 자들, 하늘나라의 가치관으로 해석하는 자들, 바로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성경은 흑인, 백인, 황인 차이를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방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그리스도인에게나 유대인에게나 복음은 다 똑같다. 복음은 그 모든 이들에게 능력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가난한 자나 부한 자나 그 모든 영혼은 똑같다.
여러분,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되려면 내 자식이 아프고, 내 자식이 굶고, 내 자식이 교육을 못 받고, 내 자식이 어렵게 되고, 내 자식이 문제가 생길 때 아픔을 느낀 것만큼 아프리카의 아이들이, 가난한 자들의 아이들이, 북한에 죽어가는 아이들이 우리 아픔이 되어야 됩니다. 왜요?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가정을 주셨지만 우리는 주 안에서 뭐라고요? 형제요, 자매다. 우리는 이 땅에서는 지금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우리의 나라 모든 것들이 나누어져 있지만 천국은 어떤 나라? 모두가 하나 되는 나라. 모두가 주 안에서 형제 자매요. 모두가 다 함께 기쁨을 누리고, 모두가 함께 기뻐하고, 모두가 함께 감사하고, 모두가 함께 예배하는 그 복된 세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복음은 하나 되게 하는 능력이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과연 그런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지나가다가 어떤 분들이 이렇게 다가오면 냄새나고 꾀죄죄하고 술도 좀 취해서 이렇게 다가가고 와 이러고 다가오면 어떻게 합니까? 물론 조심하는 게 맞겠죠. 예? 물론 조심하는 게 맞겠죠. 그 조심하는 부분들은 맞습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의 영혼이랑 똑같이 점잖게 양복 입고 다 이렇게 멋있게 가서 지나간 아이를 해서 아이들 안녕. 여러분, 그 영혼에 무엇이 들었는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모든 영혼은 다 죄인이다. 주 안에서 똑같다. 여러분, 어제 목사님 얘기를 여러분들이 들으신 분들도 있고 안 들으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세상은 다 죄인이다. 많이 배운 죄인, 많이 배우지 못한 죄인, 많이 가진 죄인, 많이 못 가진 죄인, 예쁜 죄인, 조금 못난 죄인, 건강한 죄인, 아픈 죄인. 우리는 주 안에서 다 죄인입니다. 우리는 다 우리의 모든 삶의 형편은 이 세상의 것들은 아무 가치가 없습니다. 여러분 생각하십시오. 천국은 이 세상의 가치로 갈 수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이 세상의 노력, 이 세상의 물질, 이 세상의 배움, 이 세상에서 했던 선행, 이 세상에 했던 모든 것들로는 우리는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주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들입니다.
여러분들은 다른 이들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쟤는 나보다 좀 못해. 아유, 어떻게 저렇게 살아가지? 아유, 어떻게 저러냐? 나한테 저럴 수가 있나? 여러분도 그런 생각으로 살아가신다면 이제는 우리는 바뀌어져야 됩니다. 내가 비판과 비난과 정죄했던 그 대상들의 그 삶을 바라보며 과연 나는 다르지 않은지, 하나님이 저 사람을 품고 어떤 마음을 품고 살아가실지 우리의 마음을 돌아볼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늘 죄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의 마음속에 뭐가? 교만이, 남들을 향한 평가가, 우리의 마음속에 질시가, 우리의 마음속에 분노가, 우리의 마음속에 이런 죄악들이 하나됨을 이루지 못하게 만듭니다. 가정 속에서도, 교회 안에서도, 세상 속에서도 하나됨을 이루지 못하게 만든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나 복음은 하나됨을 이루는 능력입니다. 복음은 세상 사람들과 그리스도인을 하나되게 만듭니다. 복음은 깨어졌던 가정을 하나로 만듭니다. 복음은 깨어졌던 교회를 하나로 만듭니다. 여러분, 이 복음의 능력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하나님, 나의 삶이, 나의 가정이, 나의 교회가 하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깨어져 있는 이 나라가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분열되어 있던 이 나라들이 말씀으로 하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여러분, 하나님이 꿈꾸는 세상이 그런 세상이 아닐까요? 내가 다른 사람들을 바라볼 때 우리가 어떤 우리만의 기준을 가지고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마음으로 바라보고, 우리의 가정 속에 부부들이 서로가 서로를 돕는 배필로 서로를 섬기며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고, 우리의 자녀들이 내 것이 아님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우리의 자녀들을 맡겨드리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가는 가정, 교회 안에서도 서로가 연약한 지체들을 돌아보며 신약교회처럼 유무상통하며 이 교회가 교회다운 역할들을 감당하며 믿음의 나라들이 믿지 않는 나라들에 나누고 베풀며 형제의 나라로 우리가 그렇게 대해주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어져 가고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그리고 이 땅이, 그리고 온 세계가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리는 복음으로 우리의 삶을, 복음 안에 우리의 삶이 들어와야 됩니다. 우리의 가정도 복음 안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교회도 우리의 복음 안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이 나라도, 이 민족도, 온 세계가 이 복음 안에 들어올 때 하나 되어지고 차별과 이기심이 사라지는 복된 그 삶과 가정, 교회와 나라와 민족의 모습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항상 이야기합니다. 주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려면 너희들의 마음을 열어야 된다. 주 안에서 하나를 이루어야 된다. 여러분, 하나를 이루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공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내가 얼마나 공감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상대방의 아픔에, 교회의 아픔에, 죽어가는 영혼들의 아픔에, 이 나라와 이 민족의 아픔에, 온 세상에서 신음을 흘리는 자들의 그 아픔에 얼마나 우리가 공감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구약 성경도 여러분, 율법으로 인하여서 구약 성경이 굉장히 딱딱하고 무섭다라고 생각하지만 구약은 이야기합니다. 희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희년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부의 재분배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모아왔던 모든 것들, 누렸던 것, 희년이 되면 다 나누어줘라. 다시 부의 불균등을 해소하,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이 부의 불균등을 해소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나만 잘 살려고 하는 거죠. 나와 나만, 내 자식들만, 우리 가족만, 우리 교회만, 내 아는 사람들만 다 잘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가 잘 살려면 남의 것을 뺏어야 됩니다. 그러면 뭐가 일어나죠? 분열이 일어납니다. 성경은 그 분열을 원하지 않습니다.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되기 위해서 너희가 가진 것들을 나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부를 재분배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십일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십일조를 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매 삼 년째 되는 십일조는 누구를 위해서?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사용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밭을, 밭에 가서 보리를 벨 때, 밀을 벨 때 너희들이 밭 한 모퉁이는 남겨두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그 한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아라. 과일을 딸 때도 너희들이 지나치고 안 딴 것들 남겨두어라. 땅에 떨어진 이삭을 줍지 말고 나누어 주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왜 그래야 될까요? 나눔을 통해 믿지 않은 자들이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 신약교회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 것을 내 것이라 하지 않고 다 함께 나누었음으로 말미암아 서로 유무상통하는 교회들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됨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돌아보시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우리를 하나 되기 위해서 당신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과연 우리는 세상과 하나님의 하나됨을 위해서, 우리의 가정과 하나님의 하나됨을 위해서, 교회와 하나님의 하나됨, 우리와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죽어가는 영혼들을, 죽어가는 영혼들, 하나님과 죄와 단절되어서 하나님과 멀, 하나님을 멀리하는 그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가 그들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을 이제는 돌아보아야 됩니다. 과연 내가 하나됨을 이루고 있는 삶인가? 이 하나됨을 이루는 삶은 희생의 삶입니다. 복음은 이야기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서 죽어야 된다. 죽을 때, 내 것을 나눌 때, 내 안에 채워진 것들이 비워질 때 하나됨을 이룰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내가 그렇게 비우고 나누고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스코틀랜드 설교자 로버트 머레이 맥체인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모든 죄의 씨앗은 모든 인간의 마음속에 있다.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교만이 인종차별을 이루고, 이기심이 적대감과, 예, 그죠? 적대감으로 발전하고, 이기심이 내가 가진 것들을 나누는 것들을 거부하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을 우리가 사모하고 그 능력을 덧입을 때 우리는 겸손한 삶을 살 수 있고, 우리는 우리의 이기심을 넘어 우리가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살 수 있고, 우리의 특권을 내려놓고 나누고 베푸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온전히 주님 안에서 내가 주님과 하나 되기를 소원하고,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과 하나 되기를 소원하고, 우리의 교회가 하나 되기를 소원하고, 이 땅과 이 민족이 주님 안에서 하나 되기를, 저 북한의 동포들이 믿음 안에서 하나 되기를 소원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하나됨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이 하나됨을 위하여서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요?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 구할 때 하나님 우리의 삶에 반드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주님의 일들을 위해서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의 부족한 것들을 채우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제 그 목사님이, 이성재 목사님이 얘기하셨습니다.
풍성함이란 무엇일까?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풍성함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부족함들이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건강하기를 원하고, 내 물질이 채워지기를 원하고, 내 소원이 채워지기를 원하고, 내 삶에 하나님 주신 축복이 채워지기를 원하고, 이런 것들을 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말씀이 이야기하는 풍성함은 그런 게 아니죠. 어떤 풍성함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나로 인해서 세상에 채워지는 것, 그것을 풍성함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어린 소년이 이 오천 명을 어떻게 먹일 수 있겠습니까? 먹을 것을 구해와라 라고 했을 때 소년 하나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내어 놓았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 소년도 배불리 먹고 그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도 배불리 먹고 열두 광주리나 남는 풍성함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 내가 이 풍성함을 이루는 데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나만 먹는 게 아니라 오천 명을 먹일 수 있는, 내가 아니라 다른 영혼들도 먹일 수 있는 하나님 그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해서 그 모든 이들이 이야, 하나님의 능력이 이렇게 살아있구나, 예수님이 저렇게 훌륭하신 분이구나. 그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안에서 더 하나 되고 단결할 수 있었던 이유, 그들이 끝까지 주님을 쫓아다닐 수 있었던 이유, 그 소년의 그 헌신이 하나됨을 이루었기 때문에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달라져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를 믿은 자라면 이제는 일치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 내게 복음의 능력으로 채워주옵소서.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게 새 일을 이루어 주옵소서. 교만이 아닌 겸손함으로, 하나님 이기심이 아니라 하나님 긍휼의 마음으로 나를 채워 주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나를 채워주셔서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로 나를 채우셔서 하나님 나를 통하여 풍성함이 세상에 전해지게 하시고 그 안에서 진정한 하나됨을 이루는 하나님 그 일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여러분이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저희를 불러주셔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정말 주님 안에서 우리 모두가 하나됨을 이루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주님과 하나 되고 우리의 가정이 교회와 하나 되고 우리의 교회가 주님과 하나 되고 하나님 이 땅과 이 민족이 주님 안에서 하나 되고 하나님 저 분단된 하나님 남북한이 말씀 안에서 하나 되는 하나님 그 일치를 이루는 능력들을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 이루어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께 쓰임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하나님이 역사하심을 세상에 나타내 보일 수 있는 복 있는 인생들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그 축복의 삶과 가정과 교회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에 온전한 그 복음의 능력들을 주님께서 채워주시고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